저는 홍대에 도착했어요. 다음 주에 치과를 가야 돼서 이거 투스잼, 투스잼을 시술한 지 일 년 반이 되어가는데 아직도 안 떨어지길래 결국엔 제거 시술 예약을 했습니다. 이거 뭐 금방 끝날 테니까 다 하고 나면 일도 좀 하고 일정도 봐야 되겠어요.
Erland Cooper. It followed the Enchanted Flowers by Jean Two Lotus Blossoms Bloom, a rare piece of chamber music by the opera composer Jacob Winter of eighteen ninety.
친구가 허그유어스킨에서 일하는데 그거 오늘 팝업인가? Flagship store인가? 맞네, flagship store. 이거 한다고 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여덟 시까지인데 일부러 친구 너무 바쁠까봐 막바지인 일곱 시에 지금 출발을 해요. 제발 사람 없었으면 좋겠다. 나 찐따란 말이야. 사람 많으면 나 영상 못 찍어. 나는 그런 거 못해. 길 잘못 들었다. 왜 이렇게 어려운 것이야. 아, 모기 또 물렸네. 제발 사람 많이 없어라. 음, 저기구나. 사람이 꽤 많아 보이네. 안녕하세요.
아, 그 과장님 저기 안에 계세요.
어, 아, 아, 감사합니다.
오랜만이다.
사람 개 많다. 너 힘들었겠다. 먹어도 되는 거야?
어, 당연하지. 아, 이거 엄청 귀엽게 나온다.
네, 힘드셨겠어요.
아니, 너무 성장입니다. 힘들었어요.
<laughs> 우와.
먹어도 돼요.
이거 젤리야?
응.
먹을까?
이거 쿠키도 하나 가져가셔도 돼요. 귀여운 놈으로 가져가시면.
이거 가져가.
예.
이것도 제작 맡긴 거야, 나?
응.
아, 아니 딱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어, 다정님 저기 있어요 그러는 거야.
아, 진짜?
<laughs>
야, 너 <laughs> 다 알아, 다 안다고.
생각이 많.
소로빠랑 같이 올 줄 알았는데 그는 아직 연락을 안 해봤구나.
몰라. 연락을 안 해봤어.
아, 둘이 오는지도 모르더라고.
어, 그렇지 그냥 하고 왔어.
응. 난 둘이 알아서 그거 하는 줄 알았는데 연락하고 오는 줄 알았는데 혼자 오셨더라고요.
맞아. 뭐 굳이 연락하지 뭘.
응.
보면 알아서 만나지 않겠어.
<laughs> 짠.
이거 보고 싶은데.
신제품 소개시켜드리자면 지금 여기 보고 있는 여기가 응, 여기가 신제품이고 여기랑 이제 저기 응, 저쪽이 이제 신제품 라인이다.
아, 여기가 에프더블유야? 아, 여기?
여기 이렇게
응, 응, 응.
원하시는 대로 입어보시죠.
좋아, 좋아. 가방이 좀 무거워서 괜찮을라나?
원하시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거 너무 핑크핑크 아니야, 근데?
한 번만 입어봐줘라. 어, 미친 개 잘 어울려. 야, 벌써 잘 어울려. 이거 단추 잠궈봐.
아니, 너무 핑크잖아.
선생님. 아니 아니 너무 잘 어울리잖아. 하지만 하지만 요즘 핑크 좀 잘 받으시던데요? 응.
어, 근데 이거 엄청 따뜻하다. 이거 예쁘다.
예쁘지? 응.
아, 근데 너무, 너무 베이비 핑크라서 약간 부잣집 사모님 같아, 모자 때문에.
아, 근데 지금 되게 잘 어울려, 모자랑. 어. 어, 어, 돈 엄청 많아 보여 지금.
아, 귀여워.
응.
아, 예쁘다.
예쁘지? 검정색도 입어봐.
난 역시 블랙이지.
이 예쁘지? 따뜻하지?
너무 귀엽다, 이거.
예쁘지? 따뜻하지? 니 감사해요. 정리까지 해주시고.
아이, 그럼요. 나는 아무래도 핑크는 못 입어서 못 사지만 사람들은 되게 좋아했겠다.
<laughs> 응. 어, 소율 씨 전화 왔다.
네?
전화 받으실래요?
어머? 여보세요? 저 여기 팝업 와 있는데요. 아, 그래? 아직 퇴근을 못했어?
<laughs> 귀여우니까 찍어놓을게요. <laughs>
<laughs>
열심히 준비했어요.
너무 귀엽다.
아, 이제 끝났구나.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저는 아캄에서 플래그십 스토어를 열었다고 초대가 와가지고 지금 거기를 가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오늘도 혼자 가는데 여기는 어제랑 다르게 아는 사람이 없단 말이죠. 사람이 제발 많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걸어가면서 이렇게 카메라 찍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용기야. 무서워. 제발 사람 많이 없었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혹시 초대장 받으셨어요? 바로 입장하시면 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랜만이에요.
네, 유명해요.
<laughs>
뭐 맥주도 있고.
아, 진짜.
맥주 드릴까요?
<laughs> 아, 아, 감사하죠. <laughs> 감사합니다.
맥주랑 논알콜 하이볼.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저 언, 언젠지 기억도 안 나요.
언제 봤었지? 한 사, 오 년 전.
그럴 거예요.
<laughs> 진짜 옛날에 봤는데.
진짜 기억도 안 나요. 언제. 없다. 사람 없다. 지금 찍어야 돼.
어, 화이트 일 번으로 부탁드릴게요.
화이트 일 번으로요?
네.
혹시 케이크 챙겨 가셨나요?
아, 아니요? 아, 네. 이, 이걸로 부탁드릴게요.
이걸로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스키즘인듀싱 팝업을 갈 겁니다. 지금 입술을 안 발라서 좀 몰골이 웃기긴 한데 한 시부터 팝업이 오픈을 하는데 점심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몇 년 전부터 굉장히 좋아하던 야끼카레집을 갈 거예요. 혼밥을 야무지게 하고 혼 팝업까지 야무지게 할 겁니다. 세 시부터 break time이라서 얼른 가야 돼요. 지금 한 시긴 한데 혹시나 일찍 주문을 마감하신다면 낭패이기 때문에 한 명이요. 저 훈제 삼겹 야끼카레 네.
밥으로 하시는 거세요? 맵기 기본 신라면 정도고 덜 맵게 더 맵게. 기본.
기본으로 주세요.
가방은 여기 올리셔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슬픈 소식. 나오는 길에 손톱이 아작났다. 개 아프네.
여- 이 자리에서는 이건데 무신사 지금 보니까 십삼만.
합리적이다. 이걸로 한번
그렇죠. 그래서 저.
피팅룸에 들어왔는데 옷 한번 입어보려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내 마음에 드는 걸로. 크롭 패딩인데 예쁠 것 같아. 딱 보자마자 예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같은데 생각보다? 오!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오늘 입은 옷이랑 너무 잘 어울려. 너무, 너무 오늘 옷이랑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 예쁘다. 이게 털 부분이 엄청 뽀숑뽀숑하기도 하고 모자도 엄청 넉넉해. 내가 이런 거 좋아하거든. 모자 벗어도 너무 예쁜데? 뭔가 기장감도 그렇고 예쁘다. 이거 얼마일까? 릴스도 찍어야 돼가지고. 딱 보기에는 되게 얇은 패딩일 것 같아서 아, 보온, 보온으로 입지는 못하겠다 생각했는데 아니, 이 부분이 지금 다 땀나는데? 두 번째는 이거 입어볼 건데요. 이게 한눈에 되게 예쁜 거야. 뒤에는 이렇게 돼 있어. 그리고 이렇게 소매 부분이 지퍼로 쭉 되어 있어서 뭔가 풀러서 이런 식으로 해체해서 입을 수도 있는 것 같고 이거 아주 예쁠 듯? 그 미디움이랑 라지 두 가지가 있었는데 미디움이랑 라지 사이즈 차이가 꽤 커 보였어요. 그래서 여자는 미디움 입고 남자는 라지 입으면 커플룩으로 입기도 좋을 것 같다는. 음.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내가, 내가 생각한 것처럼 이렇게 슬릿이 딱 나와 있을 수 있는. 아니, 핏도 예쁘고 되게 묵직하게 떨어지는 sweat인데 여기 원단이랑 여기 원단이랑 달라요. 그러니까 같은 건데 여기는 겉감을 사용했고 여기는 그 안감을 사용한 거야. 안을 뒤집어서 보면은 이 안감인 부분이 여기는 겉감이고 겉감인 부분이 안은 안감이야. 그래서 한 가지 원단으로 이렇게 두 가지 텍스처를 냈다는 것도 굉장히 예쁜 듯. 이 하이넥도 가능하고 너무 예쁘다. 이거 바지도 예뻐. 이렇게 허리가 꽤 많이 큰 편이라 이거를 탁 하고 조여서 입어보고 싶어요. 근데 내가 지금 그렇게까지 할 정신이 없는 것 같아. 이거 봐, 예쁘지? 아, 너무 예쁜데? 이, 그러니까 지금 이 조합 자체가 너무 예쁜 것 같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상의랑 바지랑 잘 어울릴 것 같았는데 역시 아주 잘 어울린다고요? 봐봐, 기다려봐. 이거 봐. 이거 진짜 조합이 기깔나지? 너무 예뻐. 여기 상의의 별이랑 하의의 별. 너무 예쁜데? 상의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핏도 그렇고.
아니, 핏이 죽여. 내가 체구가 작다 보니까 내 몸에 되게 잘 예쁜 오버핏을 찾아내기가 어렵거든요. 자칫하면 너무 커 보이고 아니면 오버핏 느낌이 안 나고인데 아, 너무 예쁘다. 심지어 원단감에 무게감이 좀 있는 느낌이라서 이 실루엣이 기가 막힌다. 바지도? 아, 근데 대충 그냥 sagging해서 입으니까 또 잘 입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부츠를 벗고 한번 핏을 보자. 이거 바지도 핏 예뻐. 이거 봐. 응, 너무 예쁘다. 오늘 입은 옷은 이렇게 왔습니다. 그냥 좀 밑에 레이어드를 좀 많이 했으니까 상의까지 두꺼운 거 입으면 좀 부해 보일 거를 대비하여 상의는 말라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입었어요. 가방은 요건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 시폰 레이스가 있어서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피팅 끝!